지원 잘 잤어? 저 조금만 더 자지. 탈탈탈. 백키스. 맛있, 재밌네. 아이고. 자, 물 조금만 더 먹어. <laughs> 어이구, 어이구. 괜찮아?
포도.
항상 거하게 차렸네. 막 뜯어먹으면, 어우, 뜯어먹으면 안 돼. 어? 응?
어, 맞다.
네.
이렇게.
왜, 지원아. 이거 사과.
사과 갖고 가. 우리 자니 사과 맛있겠다. 이야, 사과 맛있겠다.
엄마 뽀뽀 뽀뽀 해줘야지, 뽀뽀.
자니 엄마 뽀뽀. 엄마 뽀뽀. 여기 와봐. 아, 예뻐.
돈 많이 벌어오세요.
자니 안녕. 자니 안녕.
아빠가 힘내요.
네.
화이팅.
안녕.
아, 뽀뽀 뽀뽀. 하나 받아야지. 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빠 있잖아, 아빠가 있잖아, 아빠가 있잖아. 저거 우리 저거 먹으러 갈까? 지원이 빠빠 먹자. 아빠가 빠빠를 맛있게 해주겠어. 이거. 아, 좀만 기다려보세요. 아빠 이거 해줄게요. 아.
지금 빠빠 기다리고 있어? 빠바바밤빰. 저 소파 가지고 오세요. 이제요. 소파 가지고 오세요. 소파 세팅. 세팅맨. 그렇지. 옳지. 옳지. 소파 세팅. 옳지. 자, 아. 그렇지. 잠깐만. 어디. 자. 날렸잖아. 이. 이. 웨이. 먹나요? 아, 좋아, 내가 이제 안 거야. 다 올려주고 이거. 아유, 참. 30까지 안 돼. 이제. 잘 적응할 수 있겠어, 이제? 한 달만인데. 자, 이거 마지막, 마지막. 이거 뭐지? 이제 앉으세요, 앉으세요. 마지막, 꼭 일어나세요. 야야야. 자, 라스트. 야. 원. 여기에 사과를 넣을 거예요. 자, 재현이 요거 저기 냉장고에 넣어주세요. 재현아, 이거 되게 불편하네. 하나씩 손이 하나밖에 없어서. 야, 이거 냉장고 오래 열어놓으면 그거 맞지? 이 캔디 먹어. 젖소 캔디 먹어야 돼. 요렇게.
저기 소파에 앉으세요. 자, 이제 이거 맛있나? 슝. 자, 네가 먹어. 아, 알았어, 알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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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미안. 맛있죠? 저기 장난감이랑 조금만 놀고 있어. 아빠 이거 설거지 좀 하고. 자, 10번. 치카, 치카. 오케이. 치, 치, 카. 아, 치, 치. 아, 그리고 아, 치란 발음 될 줄 알아? 야, 아, 자, 미니 한번 하자, 미니, 미니, 미니. 아, 옳지, 옳지, 미니. 치 안 돼. 야, 미니 잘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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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잠깐만, 조금, 잠깐만, 아, 조금. 도망가지 말고 칫솔 주세요. 언제까지 할 거야, 양치? 이제연 칫솔 줘. 언제까지 양치질을 할 거야? 내 어깨를 뭐라? 일찍 일어나니까 졸리지. 조사. 찌찌뽕. 알았어, 춥다. 전화. 아이. 몸에 감탄하는 중. 팔. 아디다스. 잠깐만, 잠깐만, 아사. 이제 하나. 잠깐만, 아니. 아, 정말 덥다. 손가락 빠는 거 아니에요. 이제 손가락 빨 시기 지났어요. 해주세요. 그렇지.
자, 오늘 한 달만에 어린이집 가는데 잘 적응할 수 있겠어? 자, 발 주세요. 자, 출동 준비 완료. 재현아, 재현아 들어와봐. Listen, listen boy. 자, 어린이집 출발. 빨리 와. 사과, 사과.